저희가 교회로 살아가는 이유가 여러분들입니다. 저희가 교회라는 공동체로서 우리가 모이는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또 우리 가족과 친구들에게 알리고 또 함께 예수님을 믿는 그곳으로 초대하기 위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고 있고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 잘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짧게 제가 메시지를 나누고 우리 좀 식사하면서 즐거운 시간 가지려고 하는데요. 우리 두 구절의 성경 말씀 앞에 이제 화면에 띄워주실 건데 두 구절의 말씀 고린도전서 1장 18절과 마태복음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다음 구절 마태복음 말씀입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이 정치 논평을 하는 유튜브 이 채널이 하나 있습니다. 미국 채널인데 거기에 벤 샤피로라는 이제 미국인이에요. 이제 미국 정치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것들을 얘기하시는 그런 유튜브 채널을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근데 그분이 굉장히 유명한 문장이 있어요. 그 벤 샤피로 하면 이렇게 딱 항상 이 연관 검색어로 뜨는 문장이 있는데 바로 뭐냐면 팩트는 너의 감정에 관심이 없다예요. 팩트는 너의 감정에 관심이 없다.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하는 말은 뭐냐면 네가 이 팩트가 싫든 좋든 팩트는 팩트다. 그래서 네가 싫어해도 이건 팩트고 이걸 좋아하는 사람도 팩트를 과장해서는 안 된다. 좋아하는 사람에게도 팩트는 팩트 그 자체이다 라고 말하는 그런 논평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진리라는 것도 어떤 면에서는 그 팩트의 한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리라는 말 그 자체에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 진리를 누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진리가 아니라고 말하든 진리가 진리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서 진리인 것도 아니고 진리를 보면서 이건 진리가 아니야 라는 사람이 있더라도 무너질 수 없는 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그게 진리예요. 근데 오늘 그 진리의 말씀 가운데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십자가가 멍청한 것이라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십자가가 정말 멍청한 소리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 아니, 인간 하나가 십자가에서 죽었다고 해서 그게 무슨 우리의 삶에 무슨 관련이 있냐? 게다가 그게 어제 일어난 일도 아니고 2000년 전에 일어났던 일인데 그게 내 삶과 무슨 관련이 있고 내가 그런 예수를 왜 믿어야 하느냐라고 말한다. 근데 아까 말했죠. 팩트는 우리의 감정에 관심이 없어요. 진리 또한 그렇습니다. 진리가 뭐라고 말하느냐? 십자가를 믿는 자만이 구원을 받고 그 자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십자가를 믿지 않는 자들은 멸망의 길로 걸어가고 있다라고 말한다.
근데 만약 하나님이 진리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팩트의 하나님이셨다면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예요. 아이고, 너 나 안 믿냐? 그럼 넌 멸망한 거야. 너는 이제 멸망의 길로 가는 거야. 하고 관심 없이 등을 획 돌리신 다음에 네가 믿든지 말든지 나 따라오면 사는 거고 나 따라오지 않으면 넌 죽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고 마셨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하나님은 팩트의 하나님이 아니라 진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팩트는 여러분의 감정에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진리는 여러분을 위해서 생명을 내놓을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모든 관심이 쏟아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명의 길로 올 수 있게 팩트를 던지고 떠나가 버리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시냐? 나는 너가 생명의 길로 오기를 원한다. 나는 너가 나와 함께 행복의 삶을 살기 원한다. 나는 네가 이 땅에서 치유와 회복이 있는 삶을 살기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없는 우리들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으시고 그 길을 마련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 땅에는 여러 가지 종교가 있죠. 뭐 불교, 이슬람교, 도교, 뭐 유교도 하나의 종교의 일종일 수도 있고 유교, 수많은 우리가 알지도 모르는 종교가 이 땅에 있습니다. 근데 모든 종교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자기들 나름대로의 좋은 곳이 있어요. 그걸 천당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복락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천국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파라다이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면서 그들은 종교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네가 이 천국을 가려면, 네가 이 좋은 곳을 가려면 이런 걸 해야 돼 라고 말해요. 돈을 내든지, 이슬람에서 몰라요? 뭐라고 합니까? 몸에다가 폭탄을 둘러싸고 네 몸을 던져야 되든지, 아니면은 불교에서는 착한 일을 많이 해야 된다, 선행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래야 너가 좋은 곳에 간다 라고 말해요. 천국에 간다. 근데 우리 기독교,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 십자가의 길은요, 그거와 정반대입니다. 자칫 우리가 안타깝게 이런 메시지를 예수 천당 불신 지옥 막 이러면서 예수를 믿으면 죽으면 천국 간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이제 나중에 죽어서 지옥 간다, 이렇게 메시지들을 전하고 있지만 실은 그것이 성경의 메시지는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이 두 번째 읽은 말씀 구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처음 하신 설교예요. 저게 예수님이 공적으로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들한테 첫 번째 했었던 설교 메시지가 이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뭐라고 했느냐? 야, 니네 나 믿어야 천국 가. 예수 천당 불신 지옥 몰라? 나를 믿어야 천국 간다니까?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오히려 뭐라고 했냐면 내가 천국을 너희들에게 가져다 줄게 라고 말씀하셨어요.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내가 너희들에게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게 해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죽어야지만, 죽을 때까지는 어떻게 버텨가지고 아유 그래 내가 여기서 착한 일 많이 하고 헌금도 잘하고 교회도 잘 다니면서 죽으면 천국 가야지 라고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늘 예수님께서 나에게 사랑을 주시고, 오늘 예수님께서 나에게 치유를 주시고, 오늘 예수님께서 나에게 회복을 주시고, 오늘 예수님께서 나에게 행복의 삶을 허락하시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길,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분들에게 아이고 이 세상은 풍파가 많고 고난이 많고 그냥 버틸 때까지 버티시다가 그래도 예수 믿으면 죽으면 좋은 데 가요, 천국 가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전하는 예수는, 우리가 말씀드리는 예수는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릴 수 있도록 피 흘리시고 목숨을 내어놓으신, 팩트는 여러분들의 감정에 아무 관심이 없을지 모르지만 진리이신 예수님은 여러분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여러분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놓으시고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천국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하베스트락 처치의 우리 성도님들은 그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곳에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친구들을 초대한 이유는 무엇이냐? 우리가 경험한 너무나 놀라운 이 사랑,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이 예수님의 은혜를 여러분들 또한 함께 경험하시고, 그리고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시는, 천국을 경험하시는, 그리고 천국의 분위기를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제가 짧게 기도하고 우리 다음 이제 음식을 나누면서 좀 이렇게 교제하는 시간 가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 나 안 믿으면 지옥 가, 너 나 믿어야 천국 가는 거야, 나 안 믿으면 멸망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 당신은 우리에게 멸망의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삶을 구원할 수 없는 우리에게 네가 못하는 걸 내가 해줄게, 너가 할 수 없는 일을 내가 너를 위하여 해줄게 라는 고백으로 우리가 죽었어야 하는 자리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를 위하여 다시 사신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복음을 전하신 예수님의 복음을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의 친구들과 우리의 지인들에게 동일하게 전합니다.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딸, 우리의 사위, 우리의 친구, 우리의 지인들에게 예수님이 이들의 삶에 오셨고 예수님이 이들의 삶에 천국을 주셨음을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지금은 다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전혀 감흥이 없을 수도 있고 이것이 믿겨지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저희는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이 말씀을 선포하였사오니 오늘 이 음성을 듣는 모든 자의 마음밭에 믿음의 씨앗으로 심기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30배, 60배, 100배 구원의 열매가 이들의 삶에 맺힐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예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